자, 다 끝난 게 아니고, 요건 공통점인데, 그러면 야는 전적으로 요쪽에만 쓰이고, 야 이름이 우라실, 우라실, 야가 티미딘, 티미, 티미, 티민입니다. 티민. 티민. 자, 티민. 자, 그 다음에 요 공통점은 요 가운데 적어주세요. 공통 분자는 뭐냐 하면 세 가지가 있어요. 자, 이게 바로 퓨린인데, 퓨린, 자, 공통 분자는 자, 내가 좀 더 파란 걸로 적어줄게요. 색깔로 구분하세요. 자, 파란 빨리 시간 없습니다. 요렇게 해서 N, N, 자, 요렇게 해서 N, N, 자, 이중결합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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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엔에이치 투. 요게 그 유명한 아데닌이요. 아데닌. 자, 구아닌은 어떻게 되느냐 하면, 자, 공통점 다 그려주고, 엔엔. 자, 육각형 고리, N. 자, 요거가 뭐냐면 이중결합 산소, 이 밑에가 엔에이치 투, 아민이 요거 붙어요. 그리고 이중결합, 이중결합, 이중결합. 자, 마지막으로 이쪽 공통 분자가 뭐냐 하면, 자, 피리미딘의 마지막 남은 피리미딘의 공통으로 들어가는 게 시토신이요. 자, 시토신은, 자, 이쪽에 피리미딘 공통점이 여기 N, N, 요 이중결합 산소, 그 다음에 시토신은 뭐냐 하면 여기에 엔에이치 투가 붙어요. 그 다음에 이중결합이 두 개 있어요. 끝. 예, RNA, 디엔에이 다 끝났어요. 그래서 어떻게 공부하시느냐 하면, 요 초록색으로 들어가는 무슨 이야기냐면, 자, attention. 자, 뭐였어요? 요 분자는, 이 분자는 요거에, 요거에 꽂히는데 이 분자는 이렇게 꽂힐 수도 있고, 여기도 꽂힐 수도 있다는 거예요. 공통이라는 거예요. 마찬가지로 이하 동문. 양쪽으로 갈 수 있다는 거야. 자, 그래서 요 위에 있는, 요 위에 있는 건 RNA 전용. 그래서 요게 RNA 전용이요. 그래서 이게 알엔에이요. 이쪽 밑에 있는 게 디엔에이요. 요거, 요거 한 열 번 그려봐야 돼요. 그리고, 그러면 이제 RNA, 디엔에이 이제 영원히 안 헷갈려요. 이제 분자 구조를. 어떻게 생겼다는 건 이제 뭐든지 만들어낼 수 있어요. 이거 하고. 자, 그 다음에 또 한 단계 더 나가야 돼요. 인산이 하나 붙었는 거는 에이엠피, 두 개 에이디피, 세 개 에이티피.
자, 그까지, 그까지 뭐 설명 안 해도 되겠죠. 인산 더 붙이고 잘라주고 하는 그거는 동일해요. 어. 요거, 요렇게 돼, 요런 배치하는 건 내가 만들어낸 거예요. 요렇게 기억하면 공통적으로 들어가는 분자, 그 다음 그거만, 알엔에이만 들어가는 피리미딘 분자, 디엔에이만 들어가는, 예, 티민, 디엔에이만 들어가고, 그 다음에 알엔에이는 우라실만 들어간다는 거. 나머지는 다 공통으로 들어간다는 거. 그러면 언제든지 알엔에이, 디엔에이 분자 하나는 그릴 수 있어요. 그럼 공부 끝. 예. 자, 그럼 다시 한번 요약해 드릴게요. 자, 따라서 아미노산, 포당에서 나왔다. 디엔에이, 포당에서 나왔다. 끝났잖아요. 더 이상 할 이야기 있나? 없어. 끝. 네. 그러면 이렇게 하는 거예요. 그래서, 그래서 다시 돌아가는 거예요. 다시, 자, 자, 티씨에이 사이클. 그 다음에 해당작용. 이걸, 자, 무지하게 반복하셔야 돼요. 반복하는 거는 이 전체 스무 스텝을 적는데, 시계 딱 갖다 놓고, 머뭇거리면 안 돼요. 오는 대로 적는 정도로 돼야 돼요. 분자가. 꿈에도 막 나타나야 돼요. 그러면 이제 막, 막 보이기 시작해요. 아, 술이 어떻게 된다? 이거 다 나오잖아요. 등산하면 알통 베이는데 왜 그렇다? 그러면 이거, 이거 다 나오잖아요. 그 다음에 그거는, 이거, 이거 응용에 진짜 백분의 일도 안 되는 이야기요. 이건 더 근본적인 이야기들이 속에 다 박혀 있어요.